안녕하세요. 여기는 서울에서 맛있는 음식점이 많기로 유명한 마포구 망원동입니다. 맛집은 많은데 아름다운 한글 이름을 가진 맛집은 얼마나 있을까요? 저와 함께 같이 찾아 떠나볼까요? 걷다 보니 벌써 깜깜해졌어요. 여러분은 어떤 곳이 끌리셨어요? 이 중에서 제가 으뜸으로 곱다고 생각하는 우리말 이름 가게 10곳을 찾아보겠습니다. 나들목은 도로의 교차 지점을 말하는 인터체인지 우리말입니다. 제가 참 좋아하는 전집이고요. 청하라는 푸른 바다라는 뜻의 순 우리말입니다. 생선구이집에 참 잘 어울리죠. 오지개는 마음에 흡족하여 흐뭇하다는 오지다에서 파생된 단어인 것으로 보입니다. 가마치, 누룽지 함경북도 방언이라는데요. 아셨나요? 오라방은 오빠의 제주도 방언입니다. 제주도 음식 아주 맛있습니다. 우리말 달과 하루가 합치니까 이렇게 예쁜 달하루라는 달달한 단어가 만들어졌습니다. 가득 찬 모양을 나타내는 꽉, 생과일 키트를 파는 곳이라고 합니다. 단단하고 부서지기 쉬운 음식을 씹는 바삭바삭의 센 단어 바삭바삭. 어떻게 되든지라는 아무튼의 준말 암튼, 당근 케이크 맛있다고 합니다. 꽃과 들의 옛말인 드루의 강원도 방언 뜨루가 합쳐진 꽃드루, 너무 예쁜 단어죠. 마포에는 무지개가 잘 보이는 동네가 많습니다. 비온 뒤 예쁜 무지개가 뜨듯 어려운 날들이 지나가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말 맛집 찾아서 자영업자들에게 힘도 주시고 우리말의 의미도 되새기는 좋은 하루 보내세요.